라디오 힐링 요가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요. 봄철에 거의 모든 분이 겪는 증상인 비염 해소에 도움이 되는 방법 준비했는데요. 비염 많이 공감하시더라고요. 요즘에 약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심할 뿐 비염이 없는 분을 찾기 어렵다 할 정도로 비염 때문에 좀 불편하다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게 소금물로 콧속을 좀 자주 씻어주는 것도 좋고 달리기나 요가나 또는 걷기나 유산소 운동, 이런 운동 등을 통해서 폐뿐 아니라 심장 그리고 소화기 계통인 비위를 강화시키면 아무래도 비염에 도움이 됩니다 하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요가 수트라에서는 고요한 숨은 고요한 마음을, 거친 숨은 거친 마음을 만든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염으로 숨이 좀 거칠어지게 되면 아이들은 뇌 기능이 좀 저하된다거나 아니면 10대 때 비염이 아주 심하면 뼈까지 바뀐다고 하죠. 그래서 턱이 약간 앞으로 나온다거나 길어지기도 하고 하관이 좀 지나치게 확장되는, 그래야지만 숨을 쉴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몸이 반응하는 결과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까지 가지 않도록 음식이라든지 일상에서의 그 운동 또는 습관을 좀 이렇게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내가 숨이 좀 거친 건 아닌가? 이걸 좀 첫 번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내가 고요해져야지 상대방의 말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게 되잖아요. 반대로 내가 숨을 고요하게 하고자 노력한다면 그게 들릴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비염이 그런 부분들을 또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좀 따뜻하게 갖고 긴장을 자주 하지 않도록 스스로를 좀 조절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그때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코의 측면을 막 문질러서 열을 낸다거나 어깨에서 팔까지 감정과 연결된 부분, 그리고 폐경락을 좀 쓱쓱 쓸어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은요, 조금 더 이제 직접적으로 코 부위를 자극할 텐데요. 특히 코로나도 물론 뭐 이제 그 침이라든지 체액이라든지 이런 거로 통해서 이렇게 직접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기도 하지만 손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숨 안쪽 그 점액질로도 또 이제 연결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손을 반드시 깨끗이 닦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을 소독하듯 완전히 깨끗이 닦고 30초 이상 비누로 닦으면 바이러스 감염에서 많이 멀어진다고 하니까요. 손을 좀 깨끗이 닦은 상태에서 새끼 손톱의 반 정도, 그러니까 새끼 손톱 전체를 넣게 되면 코 안쪽에 신경이 뇌신경과 연결되는데요. 그게 지나치게 강하게 자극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어서요. 새끼 손톱의 반 정도만 오른쪽 콧구멍에 위에 넣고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코를 우리 어렸을 때 그 돼지코 만든다 뭐 이렇게 노는 것처럼 그렇게 약간 콧구멍을 크게 만들겠다 생각하고 들어 올리시고요. 그리고 숨을 이렇게 한 2, 3초간 마시고 내쉬고요. 다시 왼쪽 새끼손톱의 반 정도를 왼쪽 콧구멍 안쪽에 넣어서 위로 들어 올리고 한 2, 3초간 숨을 마시고 내쉬는 거예요. 그럼 생각보다 와, 시원하다 하는 느낌을 좀 갖게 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양쪽 엄지로 턱을 지그시 누르고요. 턱은 다시 하늘을 향하게 들어 올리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엄지손은 턱을 누르시고요. 턱은 엄지손에서 벗어나서 위로 들려고 노력하다 보면 호흡기와 식도 그리고 몸 안쪽으로 흐르는 숨의 흐름을 이렇게 좀 편안하게 깊게까지 들어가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한 10번 정도 편안하게 숨이 깊어질 때까지 기다려 보시고요. 그리고 그대로 편안하게 눈썹 부위에 있는 찬죽혈이라고 하는데요. 손가락으로 눈썹이 시작하는 그 부위를 약 3초에서 10초간 지그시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눈썹 라인을 꼼꼼히 이렇게 누르다 보면 눈을 눌렀는데 코가 좀 시원해진다, 숨이 좀 깊어지고 고요해지네 하는 느낌을 갖게 되실 수가 있고요. 눈물샘이 있는 그 부위 있죠. 직접 넣으면은 좀 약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 바로 옆부분을 지그시, 그러니까 콧대 방향을 향해서 지그시 이렇게 누르다 보면 아, 코가 뻥 뚫린다 이런 느낌을 갖게 되실 거거든요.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을 좀 꼭꼭 누르면서 자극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검은 눈동자에서 광대뼈를 타고 내려와서 밑턱의 맨 끝부분, 그래서 턱에서 쏙 들어가는, 뺨에서 쏙 들어가는 그 부위를 한 3, 4회 이렇게 꾹 누르게 되면 그 부위 또한 콧구멍 안쪽과 연결된다고 보니까요. 지금 말씀드린 눈 주변이나 그리고 눈 안쪽, 그리고 광대뼈의 아래쪽, 위턱의 맨 끝부분이 됩니다. 그 부분을 좀 지그시 누르면서 숨을 마시고 내쉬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음악과 함께 비염에 도움이 되는 동작 해보실까요?
비염이나 감기로 숨을 깊게 마시고 고요히 내쉬는 게 좀 불편하실 때는 손을 깨끗하게 닦고요. 오른쪽 새끼손톱의 반 정도만 오른쪽 콧구멍에 넣어서 안쪽을 위로 들어 올리고 2, 3초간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그리고 왼쪽도 새끼손톱의 반 정도를 왼쪽 콧구멍 안쪽에 넣고 2, 3초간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양손을 내리고 머리와 골반이 일직선이 되게 한 상태에서 양쪽 엄지로 턱을 두턱지게 지그시 밀고 턱은 위로 들려고 노력해보세요. 눈을 지그시 감은 상태에서 엄지손은 강하게 누르고 턱은 힘차게 위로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턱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그대로 정면을 바라보면서 들어가고 나가는 숨을 바라보세요. 숨이 뱃속 아래까지 깊게 들어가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숨이 좀 편안해지면 눈썹 부위, 눈 안쪽, 광대뼈 아래쪽을 지그시 누르시고 자리에 앉아서 편안하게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에 집중하면서 평온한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